안녕하세요. 소소한 일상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꼭 가르쳐줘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세상에 당연한 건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이가 누리는 것들이 누군가의 애씀과 노력의 결과라는 것도 알려주세요. 고마운 마음, 내가 누리는 자연도 먹는 음식도 누군가의 시간과 헌신이 들어간 귀한 것임을 깨닫게 해주세요. 저희 아이들은 소모임을 여러 번 접하면서 학원과 달리 비용을 거의 지불하지 않는 곳에서의 배움을 많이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섬김을 받아본 경험, 누군가의 재능 기부, 타인을 섬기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신들도 타인을 배려하고 자신이 가진 것을 베풀고 싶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랑을 받아보면 그 사랑을 주는 것이 어렵지 않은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때 내가 누리는 것들을 당연하게 바라보지 않는 태도가 중요한 것이지요. 다시 도전하는 마음, 용기. 아이가 실수하고 잘못해도 아이를 너무도 나무라지는 않는 겁니다. 다시 도전하도록 기다려주고 엄마 아빠도 작은 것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실수하는 모습을 본의 아니게 많이 보여주게 되었거든요. 아이들이 엄마의 실수들을 보면서 그럴 수도 있지. 그래도 그렇게 부끄러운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배우는 과정에서 실수와 어려움은 있는 것이고 그 과정들을 하나하나 해결해가는 것을 볼 수 있다면 아이들 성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기. 엄마가 아빠가 평소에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이야기하는 습관, 그리고 아이가 울 때 그만 울어라고 다그치지 않고 충분히 울게 두고 조금 지나면 아이의 감정을 들어주고 다독여주는 것, 아이의 감정과 마음이 담긴 책을 같이 읽는 것, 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피노키오, 하이디 같은 것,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빨간 머리엔 소공녀도 좋겠죠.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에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그런 훈련을 꾸준히 하다 보면 상대의 마음도 배려하면서 표현할 수 있는 능력도 향상됩니다. 자신의 잘못을 알게 되면 시간이 해결해 주도록 두지 않고 사과하는 것. 이 또한 부모가 자존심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아이에게 사과하지 않고 넘어간다면 아이들 또한 그러한 사람으로 크게 됩니다. 사과를 통해 우리는 오래된 상처들이 힘을 잃고 스르르 해결되는 것을 봅니다. 아는 분이 장애아이와 비장애아이를 기르면서 장애아이 때문에 비장애아이에 대한 기대치가 더 크셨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는 더 모질게 혼을 내고 내쫓으신 적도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아이에게 울면서 진심으로 엄마의 잘못을 사과하셨고 그 후로 아이와의 관계가 좋아지고 아이도 더 밝아졌다고 합니다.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를 책임지게 해주세요.
저는 아이들 기도를 자주 하긴 하지만 아이가 노력을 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받게 하시고 부진하게 공부한 것은 그에 맞게 결과가 있게 해달라고요. 기도는 노력하지 않은 것에도 좋은 결과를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노력하는 과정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노력한 최상의 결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신이 하지 않은 것에 대한 결과를 바라는 것은 사실 옳지 않지요. 한 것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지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값진 교훈을 삼게 해주세요. 타인의 행동이나 동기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기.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너무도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이 지금까지 어떠한 과정에서 성장했는지, 어떠한 사정이 있었는지를 사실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비난하는 것의 많은 부분은 잘 알지 못하거나 부분만을 보고 성급하게 내린 결론일 뿐이죠. 가난한 것은 결코 게으른 것이 아닌 것이죠. 세상은 사실 공평하지 않아요. 부모를 선택할 수도 없고요. 노력해도 상황이 허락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가 쉽게 다른 친구를 판단하지 않도록 다른 가능성도 고려해 볼 수 있도록 지혜롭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도 인정하도록 해주세요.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너그러운 시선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언니 story mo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